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토요일 저녁이고요. 예, 잘들 나들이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에 관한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만약에 미 대선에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재선에 다시 당선이 되어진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지금보다 열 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천 퍼센트 바로 즉시 상승을 통해서 오 달러까지 진입할 것으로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로 엑스알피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오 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아주 기분 좋은 얘기를 여러분과 영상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이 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뮤라든지 이러한 곳들의 자금이 쏠리면서 엄청난 폭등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과거 페페가 상장과 동시에 삼 일 만에 이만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제이, 제삼의 뮤와 페페와 같은 밈코인 역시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 거니까요. 이것을 가져다가 대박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요. 리플 얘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브이아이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곧 다가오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어, 이번 미국 대선은 십일월 오일로 정해졌습니다. 십일월 오일. 그러면 오늘이 이십육일이니까 한 십 일 정도, 십일 일 정도 남았나요? 이 주도 채 남지 않은 미국 대통령 선거. 자, 우리가 뭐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사실 있죠. 그도 그럴 것이 트럼프 대통령 때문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오고 있는 암호화폐 정책이 매우 친암호화폐 정책이기 때문에 트럼프의 당선으로 인해 기존에 우리를 마구마구 괴롭혔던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의장을 교체해 버리겠다는 것도 누구로? 친암호화폐에 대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 인사로 교체를 해버리겠다는 겁니다. 미국 암호화폐에서는요, 이티에프 설립을 위한 경쟁은 발행자들이 십일월 선거를 앞두고 잠재적인 정치적 변화를 활용하려고 한다. 이게 뭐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이티에프 진행은 수월하게 갈 것이라는 거죠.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인인 솔라나와 엑스알피가 동시에 이티에프의 진행을 준비하고 있고, 이것으로 인해 많은 금융기관이 이미 전략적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가 이기면 그는 더욱더 확실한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를 조금 더 자유주의적인, 지금은 굉장히 공산주의라고 생각하시나 보죠. 의장을 앉힐 것이다. 즉 게리 겐슬러 교체를 할 것이라고 공식화해왔다는 거죠. 그로 인해 이티에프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커트를 통해 확실하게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 이티에프가 진행이 되지 않는 것을 오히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티에프 신청이 급증한 거를 보면 아, 이 트럼프의 대통령 베팅을 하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암호화폐 이티에프 현재로서는요, 가장 큰 심리를 작용하는 것은 바로 십일월 선거입니다. 이 선거에 따라서 완벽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만약에 카말라 해리스가 되면요, 에, 이거는 조금 힘들다고 봐야 돼요. 최소 삼 년 정도는 이티에프랑은 빠이빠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분이 만약에 되신다면. 하지만 시장 분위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바네크와 트웬티원 셰어스 솔라나 상장을 위해 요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보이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카나리 캐피탈도 계속해서 아 하나 더 있군요. 비트와이즈까지 엑스알피 이티에프 제출을 마구마구 쏟아붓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에 트럼프가 상장이 아, 된다면 바로 이티에프 서류 제출 통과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시장을 또 선전하기 위해서 이들이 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정치입니다. 지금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미국 대선 새벽에 또 하는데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것으로 인해 어, 지금 에스이씨가 엑스알피 항소까지 들어가 있죠. 의미 없다. 의미 없다. 트럼프가 되는 순간 법적인 문제를 정치적으로 풀 수 있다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아무리 위법을 했더라도 정치를 통해서 위법하지 않다고 판결되는 것을 우리는 여사를 통해서 많이 보고 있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권력을 쥔 사람들이 법을 지배한다는 거는 선진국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 곧바로 엑스알피 오 달러 빼 우리 천 퍼센트 랠리 바로 직행하니까 많은 엑스알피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잠깐 밈코인의 등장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을 빠르게 미 대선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에스이씨의 소송 관련돼 또 기다려야 되고 엑스알피는 진짜 기다림의 연속이다. 그럼 그 사이에 지금 엄청나게 폭등 나오고 있는 밈코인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 기회 다 놓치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삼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십사 시간 내에 이만 오천사백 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이 제삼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이만 천 퍼센트 두 개 지우면요, 이백십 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이십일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삼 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이백십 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팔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십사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십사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이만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